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걷기 운동을 하실 거예요. 이렇게 저처럼 발등을 쭉 풀고 준비 운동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내 다리가 놀라지 않도록 운동할 거라는 신호를 준다는 느낌으로 무릎도 이렇게 돌려주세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체조하는 느낌? <laughs> 무릎도 풀어주시고 다리 툴툴 털어주시고 종아리 뒤쪽도 늘리러 가볼게요. 자, 한쪽 다리 뒤꿈치를 앞으로 뻗어내고 상체 앞으로 숙여주기. 마시고 내쉬면서 후, 다리 뒤쪽에 소름 끼치는 느낌이 후 나실 거예요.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뻗어내시고 등이 구부러지지 않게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등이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등을 펴서 상체를 세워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는 바닥, 발끝은 내 몸 쪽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다시 다리 툴툴툴 털어주시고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이니까 쉽게 가볼게요. 이렇게 그냥 팔과 다리를 우리 원래 걷는 것처럼, 요렇게 걷진 않죠? <laughs> 요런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무릎도 위로 쭉쭉 끌어올리시고 팔도 앞뒤로 쫙쫙 끌어올리면서 가볍게 걸어주세요. 최대한 발가락과 무릎 방향이 옆으로 벌어지거나 안으로 모이지 않도록 정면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걸어주실 거예요. 신나게 걸어주시면 됩니다. 1분씩 진행을 할 건데 생각보다 뒤로 갈수록 좀 땀이 나실 거예요. 자, 최대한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걸어볼게요. 밖에서 걷는 것만큼 힘드실 수도 있어요. 자, 위로 훅, 훅 끌어올리시고 복부 힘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1분 걷고 10초 쉴 거예요. 그냥 가만히 쉬는 건 아니고 요렇게 제자리 걸음으로 10초를 가주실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동작 준비. 자, 이렇게 무릎을 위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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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끌어올리실 거예요. 아까 처음에 했던 동작보다 좀 더 크게 걸어준다는 느낌으로 배힘으로 무릎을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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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끌어올려주세요. 자, 이거는 힘을 조금 더 쓰셔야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걷는 느낌이 아니라 더 무릎을 위로 쫙쫙 끌어올리시면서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1분이 짧은 시간인 것 같지만 꽤 길더라고요. 저도 생각보다 힘들어서 좀 놀랬어요.
자, 여러분 잘 하고 계시죠? 자, 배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상체를 위로 곧게 세워서 무릎을 끌어올려 주셔야 돼요. 자, 다 와가요, 여러분. 자, 준비. 이제 쉴 준비. 시작. 편안하게 제자리 걸음으로, 저 잠깐 까먹었나 봐요. 제자리 걸음으로 걸어주시고 다음 동작 바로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트위스트. 두 번째 동작이랑 똑같은데 몸통을 틀어주는 거예요. 무릎을 올리는 방향으로 가볍게 팔꿈치를 툭 툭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배를 비틀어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 동작은 조금 빠르게 진행해 볼 거예요. 자, 너무 힘드신 분들은 좀 천천히 하셔도 돼요. 그치만 이거 하실 때 등이 구부러지면 안 돼요. 이렇게 등이 구부러지지 않도록 최대한 등을 꼿꼿하게 세우고 진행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양손은 살짝 손가락만 맞잡아 주시고 팔꿈치를 옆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무릎이 점점 떨어지시면 안 돼요. 무릎 더 골반 높이까지 쭉쭉쭉 끌어올리면서 진행해 볼게요. 자, 이제 10초 쉬어주기. 후, 호흡을 크게 마시고 내쉬고. 자, 다음 동작은 이렇게 스쿼트처럼 자세를 취해 주실 건데 옆으로 한 스텝 갔다가 안고 돌아오고 안고 돌아오고 안고 돌아오고. 근데 너무 깊게 앉지 않으셔도 되고요. 무릎이 너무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최대한 무릎은 발목 위에, 엉덩이를 뒤로 쭉 빼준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무릎이 앉는 느낌보다 엉덩이를 뒤로 쭉 뺐다가 앞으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가운데에서 시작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가운데, 왼쪽 이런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흡은 그냥 나한테 편안한 호흡으로 진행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다 와가요, 여러분. 이제 쉴 준비 가볼게요. 자, 제자리 걸음으로 호흡 크게 마시고 내쉬고, 이번에는 작게 걸으셔도 괜찮아요. 내쉬고. 자, 다음 동작은 이렇게 깡총.
깡총, 깡총 해주실 건데 한 다리로 중심을 잡는 게 생각보다 힘드실 거예요. 이때도 서 있는 다리 무릎이 많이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뒤로 빼주셔야 되고요. 매트를 옆으로 쭉 밀어내는 느낌이 아니라 발을 더 깡총 착지, 깡총 착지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실 거고요. 힘드시면 그냥 골반 위에 두 손 다 올려놓고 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등이 말리지 않게 등은 펴고 엉덩이를 더 뒤로 쭉 빼주세요. 엉덩이의 자극을 느끼려고 노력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상체 너무 많이 숙이지 마시고 그냥 살짝만 앞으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다 와가요, 여러분. 자, 이제 쉬러 갈 거예요. 자, 그대로 제자리 걸음 원하던 시간 제자리 걸음으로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다음 동작은 요렇게 장풍을 쏘듯이 옆으로 장풍을 쫙 쏴주고 쏴주고 발은 한 스텝씩 옆으로 뻗어낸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을 모았다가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약간 건너뛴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상체도 최대한 옆으로 틀어주세요. 배꼽이 옆쪽을 볼 수 있게끔 손바닥이랑 같은 방향으로 찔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생각보다 오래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자, 여러분 몸이 흩날리지 않도록 최대한 복부에 힘을 딱 주고 절도 있게 쫙 장풍을 쫙 쫙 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깡총깡총 뛰어주시면 좋겠죠? 자, 이제 쉬러 가볼게요. 제자리 걸음으로 10초 진행해 볼게요. 후, 좋아요. 10초는 너무 빨리 간다. 다음 동작은 다리를 한 다리씩 뒤로 엉덩이를 차면서 팔꿈치를 뒤로 찍어줄 거예요. 이건 조금 쉽죠, 여러분? 한 스텝씩 옆으로 내 무게중심을 이동하시면서 다리로 엉덩이를 최대한 빵빵 차주세요. 팔꿈치도 최대한 뒤로 쭉쭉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두 팔꿈치를 동시에 찍어주시고 한 다리씩 엉덩이 차기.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후, 후, 요게 조금 자연스럽겠죠? 후, 후.
호흡 같이 하시면서 엉덩이 차기. 자, 두 다리로 엉덩이 안 차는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여러분. <laughs> 그쵸? 자, 이제 다 와가요. 좀만 더 힘내주시고 화이팅! 자, 이제 제자리 걸음 가볼게요. 후, 마시고 후, 내쉬고. 자, 다음 동작은 다리를 넓게 벌려서 사이드 런지를 해주실 거고 발끝 안쪽을 손끝으로 터치, 터치, 터치 해주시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무릎이 너무 튀어나오지 않게 이렇게 무릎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뒤로 쭉쭉 빼서 엉덩이를 옆으로 이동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엉덩이에 집중을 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내 속옷 라인 앞쪽, 고관절 앞쪽을 접어준다고 생각을 하실 거고요. 끝까지 우리 대충하기 없기 최선을 다해서 사이드 런지를 진행해 주실 거예요. 상체도 숙여지지 않도록 살짝 가슴을 들고 진행을 해볼게요. 속도가 조금 빠르면 좀 느리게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다 와갑니다, 여러분. 자, 이제 제자리 걷기 가볼게요. 후, 이제 점점 힘들고 있는데 뒤로 갈수록 더 힘들 거예요. 자, 이제 다음 동작 가볼게요. 아이고, 더 힘든 동작이 나와버렸네요. 다리 앞으로 킥 차면서 <laughs> 다리 아래쪽으로 손끝 박수, 위로 박수, 아래로 박수, 위로 박수, 아래로 박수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이거 너무 힘드신 분들은 무릎 살짝 접어서 진행하셔도 괜찮아요. 자, 요렇게 무릎 접어서 그 대신 허벅지는 높게 들어주셔야 돼요. 자, 손끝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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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요렇게 쳐주실 건데 등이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앉은 키가 아니라 <laughs> 서 있는 키 커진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몸이 작아지면 안 되고 찌그러지면 안 되고 계속 위로 뻗어내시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이제 제자리 걸음 후 가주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진짜 진짜 다 와가요, 여러분. 자, 이제 요렇게 뛰기만 하면 끝이에요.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이니까 우리 결승선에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뛰어주실 건데 빠르게 뛸 거예요. 내 몸이 이렇게 뒤로 자빠지면 빠르게 뛸 수가 없겠죠. 복부의 힘을 살짝 주시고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여준 상태에서 최대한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뛴다는 느낌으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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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뛰어주실 거예요.
자, 이제 뛰다 보면 내 몸이 뭔가 좀 이상하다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그럴 때는 다시 몸을 잡고 또 똑같이 뛰어주시면 돼요. 이제 남은 시간들 다 이렇게 뛰는 동작으로 끝낼 거예요. 근데 옆으로 살짝씩 돌면서 해주시면 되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볼게요. 아마 지금 고비가 찾아오고 있는 분들 계실 텐데 걷기라도 해보세요. 걷기라도. 자, 이제 다 같이 걸으러 가볼게요. 10초 걸어주시면서 옆으로 4분의 1바퀴 돌아주시고, 자, 다시 뛰러 가볼게요. 전력 질주 해주셔야 돼요. 자, 저도 전력 질주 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 상황에서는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였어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나에게 최선의 전력 질주를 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최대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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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볼게요. 호흡은 그냥 편안하게 계속 쉬면서 해주시면 돼요. 자, 지금 팔다리가 막 같은 손 같은 발 막 이렇게 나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제가 그랬습니다. 자, 같은 손 같은 발 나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최대한 뛰어주세요. 지금 저도 약간 걷는 것 같기는 한데 나름 내면에서는 뛰고 있는 거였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계속 뛴다는 마음가짐으로 뛰어주시면 돼요. 그냥 걸으셔도 괜찮지만 약간 마음이 뛰고 있으면 뛰는 느낌이 들긴 하더라고요. 자, 이제 한번 걸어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뒤로 돌아서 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여기서도 다시 한번 뛰기 준비. 자, 전력 질주 한번 더 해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힘든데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뛰어야지. <laughs> 자, 다리 벌어지지 않게, 팔도 벌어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최대한 그거에만 집중한다는 느낌으로 걷던지 뛰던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뛰시고 옆으로 한 바퀴만 돌아서 한 번 더 뛰면 끝이니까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 돼요. 벌써 포기하신 분 없으시겠죠? 저 뒤에도 눈 달려있는 거 이제는 아시죠? 자, 여러분 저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같이 뛰셔야 돼요. <laughs> 자, 이거 할 때 점점 제 몸이 이상해지는 걸 느꼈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느낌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힘들어도 조금만 더 힘내서 뛰어볼게요. 자, 이제 걸을 시간이 오고 있어요. 자, 이제 걸어볼게요. 마시고 터덜터덜 내쉬고. 진짜 힘들었어요, 이때. 저만 힘든가요?
자, 다시 한번 뛰어주기. 이제 진짜 마지막이니까 여러분, 제가 마지막이라는 말을 몇 번 한 것 같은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는 진짜 마지막이에요. 자, 최대한 열심히 뛰어봅니다. 이제 끝이라는 생각으로 결승선이 보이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한번 <laughs> 뛰어볼까요? 저도 이악 물고 했거든요. 이때 땀이 매트 위로 뚝뚝 떨어지고 있었는데 매트 위로 뚝뚝 떨어지는 땀을 보면서 약간의 희열감을 느끼면서 집에서도 이렇게 런닝머신 없이도 내가 땀을 낼 수 있구나 이런 느낌 느껴지시지 않나요? <laughs> 시간이 너무 안 가 이랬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1분이 긴지 몰랐잖아요. 1분을 계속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자, 여러분 이제 진짜 다 와갑니다. 3초, 2초, 1초. 후, 너무 수고하셨어요. 마시고 내쉬고 후. 자, 우리 마무리 스트레칭까지 같이 해볼 거예요. 다리를 매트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두 무릎을 접었다가 피면서 손은 앞으로 뻗어주시고 몸통을 최대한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내 무게중심을 뒤꿈치, 앞꿈치 이동하시면서 다리 뒷면이 늘어나는 거 느끼셨다가 무릎 접고 피고 몸통과 다리가 기역자가 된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상체를 펴주셔야 돼요. 자, 이제 한쪽 다리 쪽으로 몸통을 옮겨주시면서 자, 다리 뒷면 깊게 스트레칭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조금 더 천천히 머무르셔도 괜찮아요. 다 하셨으면 앞으로 두 손을 다시 짚어서 무릎을 한 번 더 접었다 펴주시고 상체 한번 꼿꼿하게 세워서 발가락을 들어주실 거예요. 종아리 뒤쪽이 굉장히 늘어나는 느낌이 소름이 쫙 돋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자, 그대로 올라오시면 끝입니다. 와, 여러분, 저 지금 땀 자랑하는 거예요. 와, 제 땀 보이세요? 대박이죠? 그럼 여러분들도 댓글에 땀 자랑 한 번씩 해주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